실제적으로 효과가 있으신지.
내 몸에 도움이 된다는 걸 아니까.
네. 소개 잠깐만.
한 27, 8년을 계속 이 동네 살고 이 동네 주민입니다.
아,
환갑 이후에 한 6, 7년 전에는 후배들한테 가게를 남겨주고 관리만, 내 환자.
음, 네. 그래서 프리랜서 생활을 하시는 거고, 저희가 그 포인트만 조회해봐도 짧은 순간에 지금 4만 포인트가 쌓였거든요.
예.
그 정도로 저희 거를 안 질리고 맛있게 드실 수 있을.
그렇죠. 질린다면 한 달 내내 여기를 올 리가 없지.
그러니까요. 실제적으로 효과가 있으신지.
피부도 윤택해지고 체력.
피부가 좋고, 체력이.
그리고 이 집의 레시피가 좋은데 감자탕 안에 들어가 있는 그 배추, 이게 식이섬유 아니에요.
우거지.
예, 두 번째, 여기 무 있잖아요.
네네, 총각무.
총각무. 무는 원래 소화효소 역할을 도와주는 많은 기능이 있어요.
아,
무를 많이 먹을수록 체하는 법이 없습니다.
아, 그래요?
예.
어, 음.
구현을 하면 제 스스로가 좋은 걸 어떻게 해요?
아,
여기 음식이 많이 발전이 된다면 더 본인들 스스로나 우리 일반인들한테도 도움이 많이 되지요.
음. 네. 하여튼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예.
감사합니다. 네.